동전의 양면성 이 주제로 전시와 함께 원데이 클래스를 운영하는데요. 이 프로그램에서는 예술 작품을 만드는 체험활동과 심리학 특강이 진행이 됩니다. 원주 치악예술관 현장을 리포트 현장에서 다녀왔습니다.
동전의 양면성이란 내면의 또 다른 모습을 발견하는 것을 비유한 말입니다. 색채를 이용해 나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
색채 심리를 좀 특화해서 하고 있는데요. 그 아트테라피 안에, 미술치료 안에 좀 접근성도 쉽고 조금 더 흥미롭게 어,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라서 색 중에서 약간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하는 지금 키워드를 좀 뽑아봤어요. 보라가 가장 그 요런 면도 있고 저런 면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불안해 보이기도 하고 또 창조적인 그런 또 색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좀 보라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오늘 제가 강의를 하고, 또 하나는 이제 본인의 그 나, 나라는 사람의 이중성, 어, 그래서 내적인 나와 어, 외적인 인격의 어, 그런 것들을 한번 돌아보는, 좀 통찰하고 탐색하는 그런 작업을 해보기 위해서 지금 현재의 내가 마음이 끌리는 그런 색을 좀 선택을 하게 해서요. 그래서 내 마음의 방향성을 좀 보는 거죠.
원데이 클래스에 참여한 사람들은 색깔별로 가지고 있는 이미지와 편견이 흥미롭다고 했는데요. 거의 모든 수업이 신청 마감될 정도로 인기가 많습니다.